자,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우리 기도 제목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복 받으려는 마음보다 복주시는 하나님을 올바로 섬기려는 마음이 더 크게 하소서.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복을 달라고 열심히 기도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에는 관심이 많은데 정작 복 주시는 하나님을 올바로 모시고 대우해 드리는 것에는 관심이나 지식이 부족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복을 받기 위한 행위가 오히려 하나님을 잘못 대하는 실수를 하게 되고 복을 받기보다는 실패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그러한 사실을 오늘 본문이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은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예루살렘 성으로 모시는 과정에서 실수하고 실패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왜 실수하고 실패했는지를 살펴보므로 우리에게 영적인 교훈을 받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요, 선한 동기와 목적을 가졌어도 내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야 합니다. 다윗은 왕이 된 후에 하나님을 삶의 중심에 모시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는 일을 계획하고 많은 준비를 합니다. 일 절 보세요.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삼만 명을 다시 모으고 하나님의 법궤를 어, 옮기려고 하는데 삼만 명의 군사를 이렇게 모집하고 있어요. 얼마나 웅장하고 화려한 그러한 행사를 치르려고 하는지 몰라요. 이 절에 보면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하나님의 궤는 언약궤라고도 불리우고 법궤라고도 불려요. 단순한 나무 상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는 거룩한 성물이기 때문에 다윗은 이것을 옮기는 것을 매우 정성을 다합니다. 그만큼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그만큼 하나님을 높이려고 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즉 하나님, 하나님에 대한 이 다윗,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마음은 선한 목, 마음이고 선한 목적을 가졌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 성으로 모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땅을 다스리는 왕은 하나님이신 것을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의 권위와 위엄을 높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중심의 신앙을 갖고 하나 되게 하려고 하는 그런 의도를 가졌단 말이죠. 얼마나 선한 의도를 갖고 있습니까? 근데 지금 하나님의 궤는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의 궤는 오랫동안 기럇 여아림, 오늘 본문에는 바알레 유다라고 돼 있는데 같은 지명인데 다른 이름으로 돼 있어요. 기럇 여아림의 아비아달의 집에 약 칠십 년간 방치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법궤가 시골 구석에 방치되어 있는 거죠. 여러분도 알다시피 하나님의 법궤는요, 엘리 제사장 시절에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빼앗겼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법궤를 잘못 사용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법궤를 통해서 블레셋 땅에 큰 재앙을 내리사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그들은 깨달았죠. 그래서 다시 하나님의 법궤를 이스라엘 땅으로 돌려보냅니다. 그래서 바알레 유다, 즉 기럇 여아림의 아비아달의 집에 오랫동안 있게 된 것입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법궤를 관심을 갖지 않았어요. 근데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 된 후에 제일 먼저 생각한 것은 나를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을 높이고 싶었어요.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사랑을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궤를 자신의 왕궁이 있는 곳으로 모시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예배하고 싶었던 거죠. 이렇게 다윗의 마음은 선한 동기를 가졌고 선한 목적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궤를 모시는 과정에서 큰 문제가 발생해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 가지 악기를 사용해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자, 삼 절을 보세요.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사 절에 그들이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궤를 싣고 나올 때에 아히오는 궤 앞에서 가고, 오 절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
여러분, 하나님의 법궤를 모시는 이 화려한 행사에 전혀 문제가 없어 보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의 궤를 싣고 가던 그 소들이 갑자기 펄쩍 뛰는 바람에 새수레에 있던 궤가 흔들려서 넘어지려고 하는 거예요. 그때 새수레를 몰던 웃사가 그 하나님의 법궤를 손을 대어 붙잡았어요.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죠. 하나님 법궤가 쓰러지면 안 되니까 붙잡은 거예요. 그런데 상상하지 못한 일이 발생한 겁니다. 웃사가 그 자리에서 죽고 말았어요. 칠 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다윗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곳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도 큰 충격을 받았어요. 지금까지 다윗이 경험한 하나님은요, 항상 복을 주시고 어려울 때 힘과 능력을 주시는 분으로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다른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너무나도 색다른 하나님의 모습, 경험하지 못했던 하나님을 보게 된 겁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함부로 범접할 수 없는 매우 거룩하신 분이라는 것을 다윗은 깨닫게 된 거예요. 하나님은 변한 것이 아니라 원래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원래 하나님 위대하시고 하나님은 원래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신 분이에요. 처음에 다윗은요, 이러한 사건이 왜 일어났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다윗은 분노했습니다. 분명히 뭔가 잘못된 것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왜 진노하셨는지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자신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지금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동원해서 하나님을, 하나님을 모시듯이 하나님의 법궤를 지금 정성껏 모시고 있는데 무엇이 잘못됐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너무나 두려워서 하나님의 궤를 옮기는 것을 중단합니다. 팔 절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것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구 절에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하고, 하나님의 법궤를 옮기는 것을 중단하고 다윗은 깊은 생각에 잠, 잠들어요. 마음이 상했어요. 화도 났어요. 또 하나님이 진노하셨기 때문에 근심도 돼요. 여러 가지 감정 속에 다윗은 들어갔습니다. 왜 다윗은 하나님의 궤를 옮기는 데 실패하였습니까? 자신의 방식대로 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별, 별로 중요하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했는데 너무나도 큰 사건이 벌어진 거예요. 내 방식대로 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따르지 않았는데 그것이 내 삶에 큰 문제가 생길 줄은 몰랐다는 거죠. 하나님을 정성껏 모시려는 마음과 자세는 선하고 귀한 것이었어요. 하지만 거룩하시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어떻게 모셔야 하는지를 알지 못했다는 거죠. 하나님의 궤를 어떻게 모셔야 하는지 하나님의 율법에 이미 기록되어 있는데 그 율법에 기록된 말씀은 관심이 없었어요. 무지했어요. 그래서 인간의 생각과 세상의 방식대로 하나님의 궤를 옮긴 것입니다. 마음을 다했어요. 정성을 다했어요. 누가 봐도 정말 성대한 그런 행사였어요. 근데 하나님 말씀과는 달랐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몰랐다는 거죠. 일부만 알고 일부는 몰랐다는 거죠. 하나님을 어떻게 모셔야 되는지 몰랐기 때문에 하나님을 잘못 대하게 됐고 하나님으로부터 진노를 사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민수기 사 장 십오 절에 하나님의 법궤와 하나님의 성물을 어떻게 옮겨야 되는지를 가르쳐주고 있어요. 민수기 사 장 십오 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진영을 떠날 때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성소와 성소의 모든 기구 덮는 일을 마치거든 고핫 자손들이 와서 멜 것이니라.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회막 물건 중에서 이것들은 고핫 자손이 멜 것이며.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고 그렇게 진노하시고 하나님께서 징계하셨다면 문제가 있을 수도 있지요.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하나님이 얼마나 거룩한지 인간은 함부로 범접할 수 없고 하나님의 그 거룩한 물건을 함부로 대해서 안 되는 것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속성이고 하나님의 존재의 모습이에요. 그를 인정하지 않고 그냥 내 방식대로 하나님 기뻐하시겠지, 하나님 좋아하시겠지 하는 것은 그것은 인간의 생각이지 하나님을 올바로 대하는 법은 아니었다는 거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하나님의 궤는 너무나 거룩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정하신 레위지파 고핫 자손이 어깨에 메고 정성을 다해서 옮겨야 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나름대로 정성껏 준비한 새 수레에 하나님의 궤를 올려놓고 소들이 끌게 하였다는 거죠. 이것은요, 우상을 섬기는 이방 민족인 블레셋이 사용한 방법이었어요. 그리고 상식적으로 수레, 새 수레로 옮기는, 수레로 옮기는 것이 더 쉽고 빨리 갈 수 있는 일반적인 방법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것은 다윗의 착각이었다라는 거예요. 내 열심과 내 감정에만 치우쳐서 나름대로 정성과 힘을 다해 준비했지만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살피는 데는 힘을 다하지 않았다는 거죠. 우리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힘을 다하여 섬길 때 어디에 힘을 들여야 되는지, 내 열심과 내 감정에 취해서 그저 최선을 다한다고 하지만은 정말 우리가 힘을 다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그 하나님을 올바로 대우해드리는데 힘을 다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울 왕도요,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얻은 가축들 중에서 좋은 것들을 하나님께 제사드리겠다는 명분으로 남겨놓았어요. 백성들이 보기에, 누가 보기에도 좋은 생각 아닙니까? 좋은 이 가축을 남겨놓아서 하나님께 제사드리겠다. 제사드리겠다. 하나님 예배 좋아하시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미리 말씀하셨어요. 그것들은 다 죄악에 물든 것들이니 아말렉에 속한 모든 것들은 다 진멸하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근데 사울은 자신이 보기에 좋은 대로 행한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는 불순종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책망을 받았고 결국 왕위를 잃어버리게 돼요. 우리는 이 말씀의 교훈을 우리의 신앙과 삶에 잘 적용해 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봉사할 때 예배하고 봉사하는 그것에 우리는 힘을 다해야 돼요. 그러나 예배와 봉사의 대상이 누구예요? 하나님이라는 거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는 뭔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봉사는 뭔가에 더 힘을 써야 되는데 내 나름대로 이 정도면 하나님이 좋아하시겠지 추측하고 선택하고 행동하지는 않았는가 생각해 봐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자세히 살펴보는 것이 먼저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기꺼이 즐겁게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내려주시도록 그러한 삶을 살면 좋겠습니다. 이제 다윗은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에 빠져서 더 이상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 다윗성으로 옮기지 못하고 오베데돔의 집으로 옮겨요. 여러분, 누가 그 하나님의 법궤를 모시고 가고 싶겠어요? 하나님 법궤 때문에 사람이 죽었는데, 야, 이러다 나도 죽겠다. 그런데 기꺼이 오베데돔이라는 사람은 자신의 집에 하나님의 궤가 들어오는 것을 감수합니다.
근데 놀라운 일이 생겨요. 하나님의 법궤를 모신 오베데돔의 집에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셨다는 거예요. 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베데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베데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다윗은 이 놀라운 소식을 들었어요. 그리고 생각했어요. 어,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궤 때문에 죽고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궤 때문에 복을 받는 건, 복을 받는구나. 그렇다면 복을 받는 이유는 무엇인가 생각했을 거예요. 그리고 레위 지파 제사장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읽고 연구했을 겁니다. 그리고 오베데돔의 집이 복을 받은 이유를 찾아낸 거예요. 아, 그렇구나. 하나님의 언약궤인 법궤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느냐가 중요하구나 하는 것을 오베데돔의 집의 복을 통해서 깨닫게 된 거예요. 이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실패했을 때 다시 실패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다시 묵상해야 돼요. 어, 내가 열심히 했는데, 최선을 다했는데 뭐가 문제지? 라고 그냥 생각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생각해 보는 거예요. 묵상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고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 자신의 생각과 방법을 바꾸어야 돼요. 내게 익숙한 것이 좋다고 내 방식을 계속 고집하면 다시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다윗은요, 자신의 생각과 방식을 바꾸었어요. 그래서 다시 용기를 내어서 하나님의 궤를 하나님의 율법이 제시하는 대로 그대로 옮기기 시작해요. 자기의 생각 집어넣지 않고 하나님 말씀 하는 대로 그대로 따라합니다. 그러자 다윗의 마음속에 예전에 알지 못했던, 아니 전에 내 열심, 내 감정으로 하려고 했던 그 기쁨과는 차원이 다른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충만해졌다는 말, 졌다는 것이죠. 십이 절 보세요. 어떤 사람이 다윗 왕에게 아뢰되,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오베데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베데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올라갈세. 다윗이 하나님이 복을 주셨다는 것을 듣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궤를 메어오려고 기쁜 마음으로 가서 그 궤를 모시고 왔다는 거죠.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려고 하면 하나님이 그 마음 가운데 기쁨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내 생각과 내 방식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대로 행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인 기쁨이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십삼 절에 이제 다윗의 영적인 변화를 보세요. 십삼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여섯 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찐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여러분, 율법에 있는 대로 제사장들이 어깨에 매는 방식으로 거룩하게 정성껏 하나님의 궤를 메고 갑니다. 그리고 여섯 걸음을 가고 멈춰요. 왜 그랬을까요? 혹시 내가 잘못된 방식으로 하나님을 모신 것은 아닌가라고 여섯 걸음 가보고 시험해보니 하나님이 기뻐하는 방식이에요. 너무 감사해서 그 자리에서 예배드리는 거예요. 예배드리는 거예요. 그렇죠? 거기서 여섯 걸음 걷고 예배드리지 않아요? 다윗은 하나님께 올바른 예배를 드리고 나니 너무 기뻐서 마음을 주체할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마음에 얽어매었던 근심 걱정 다 사라지는 거예요. 왜요? 이제부터는 마음껏 하나님 찬양하고 마음껏 하나님 높여드려도 아무 문제가 없거든요. 그래서 다윗은 왕이지만 체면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춤을 추면서 즐거워하고 있어요. 십사 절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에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그러면 하나님을 올바로 대하고 나니 하나님이 기쁨을 주시고 하나님 기쁨을 주시니 자유가 생기고 그래서 마음껏 하나님을 막 춤추면서 찬양해도 아무도 누구도 책잡을 수 없는 그러한 영적인 기쁨을 누리더라 이 말이에요. 이러한 모습은 다윗이 사람 앞에서 자신을 보여주려는 모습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높이려는 그런 마음과 생각이 집중되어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자신이 현 이스라엘의 왕이지만 자신보다 더 높은 왕, 높, 높으신 왕이 계신 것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예배 속에, 찬송 속에. 이러한 다윗의 마음과 행동을 통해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이 얼마나 거룩하시고 위대하신지를 느끼게 되었어요. 와, 하나님 함부로 대할 뿐 아니구나. 비극을 겪고 불행을 겪었지만 실패를 겪었지만 그 실패를 통해서 다시 하나님을 새롭게 만나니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자비가 너무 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모든 백성이 즐거워하면서 찬송했다는 거죠. 십오 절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오니라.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궤를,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하나님의 궤를 여러분의 삶의 중심에 모시기 바래요. 여러분의 생각대로, 여러분의 방식대로 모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여러분들이 모시는 거예요. 즉, 오늘날 하나님의 법궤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우리의 삶의 중심에 두고 이 하나님 말씀을 따라 우리가 순종할 때 하나님은 그 말씀을 따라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실패 속에서 하나님께 다시 복을 받은 사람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보게 됩니다. 우리가 다윗에게서, 다윗에게서 감동받고 배울 점은 실수하고 실패했다고 그 자리에서 원망하고 낙심하고 주저앉아 있지 않았다는 거예요. 다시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대로 순종하는 도전하는 신앙을 가졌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다시 하나님 말씀 붙잡으면 돼요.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예배와 봉사 그리고 선행들이 좋은 동기를 가지고 있는 것이지만 정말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식으로 방법으로 하는 것인지 아니면 내 방식대로 내 수준에 맞춰서 하는 것인지 한번 살펴보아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진실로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다시 하나님의 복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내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의 예배와 삶이 무엇인지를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배우고 깨달아서 복받는 저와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